절대 로봇 쓰지 마세요. 우리 일자리가 사라집니다. 이 말 그냥 과장 같음? 미국 조지아에 현대차가 거대한 전기차 공장을 지었음. 규모는 울산 공장의 2배. 근데 내부 풍경은 충격적임. 사람 대신 로봇이 공장을 지배함. 부품 생산, 자재 운반, 용접, 도장, 조립까지 모두 로봇이 처리함. 그 결과 연간 10만 대를 찍어내는데 사람은 880명뿐임. 이제 진짜 인간의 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걸까? 한쪽은 말함. 기계 덕분에 인간은 더 자유로워진다. 다른 쪽은 말함. 앞으로 인간은 필요 없어질 거다. 노동의 종말 더 이상 공상이 아닐 수도 있음. 자, 넌 어떻게 생각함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알려주세요. 더 많은 영상을 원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